요한이서 1장 7절부터 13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7절에 보니까 미혹하는 자가 세상에 많이 나왔나니 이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심을 부인하는 자라. 이런 자가 미혹하는 자요 적 그리스도니, 이렇게 시작하죠. 우리가 어제 살펴본 대로 요한이서 앞부분은 내부적인 결속, 그래서 서로 성도끼리 사랑해서 하나됨을 강조하고요. 후반부 7절부터는 이제 이 적그리스도를 단호하게 대처해야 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미혹하는 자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심을 부인하는 자다. 그리고 이러한 자들은 적 그리스도이며 이런 적 그리스도는 이미 세상에 많이 나왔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성육신 사건을 부인하는 자들이죠. 십자가를 받아들이지 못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메시아라고 하는 이 진리를 부인하는 교회를 속이고 또 어지럽히는 사람들입니다. 이러한 사람들을 이제 그 영지주의적 이단, 가연설을 주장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메시아가 예수님의 몸을 빌렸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십자가에서 달려 죽을 때는 이미 그 메시아의 영이 떠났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러니까 따로 생각하는 겁니다. 영과 육을 따로 생각하고 예수님조차도 예수님의 육신을 잠시 빌렸을 뿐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가연설이거든요. 그런 자들이 세상에 많이 나왔다는 겁니다. 그래서 8절에 보니까 너희는 스스로 삼가 우리가 일한 것을 잃지 말고 오직 온전한 상을 받으라 그렇게 말씀하죠. 스스로 삼가라라고 하는 것은 조심하라는 거죠. 누구를 조심합니까? 적 그리스도를 조심하고 그들이 퍼뜨리는 이단 사상을 조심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한 것을 잃지 말라. 우리가 일한 것을 잃지 말라. 우리가 일한 것은 복음을 전하고 또 그 복음으로 교회를 세운 사역들을 말하는 것이죠. 그리고 온전한 상을 받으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온전한 상을 받으라. 그래서 이 온전한 상은 9절에 보면 지나쳐 그리스도의 교훈 안에 거하지 아니하는 자는 다 하나님을 모시지 못하되 교훈 안에 거하는 그 사람은 아버지와 아들을 모시느니라 했죠. 교훈 안에 거하는 사람이 아버지와 아들을 모시는 것, 그것이 결국 궁극적인 하나님이 주시는 상이죠. 그리고 이 온전한 상은 약간 미래적인 개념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원의 영광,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실 놀라운 하늘의 상급, 이런 것들을 포함한다 볼 수 있겠고요.
10절에 보면 누구든지 이 교훈을 가지지 않고 너희에게 나아가거든 그를 집에 들이지도 말고 인사도 하지 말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제 구체적으로 적그리스도들을 어떻게 대처할 것인가, 그 구체적 행동에 대해서 말하는데, 첫 번째가 집에 들이지 말라는 거예요. 집에 들이지도 말라는 거죠. 자, 초대교회는요, 대부분 교회가 우리처럼 이렇게 어떤 건물을 지어서 거기에서 예배드리는 형태가 아니죠. 대부분은 가정교회 아닙니까? 그러니까 자기 집에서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당시에는 많은 순회 전도자들이 있었습니다. 순회 설교자들이 있었어요. 그들이 돌아다니면서 설교를 하고 또 전도를 하는데, 그들을 받아들여서 그들에게 말씀을 듣는 것이 당시의 관행이었습니다. 그런 이제 가정교회 안에 그런 순회 전도자들을 초청하는 것처럼 거짓 그 교사들을 초청하지 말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들의 말씀을 듣지 말라는 거죠. 강단을 빌려주지 말라, 이런 뜻입니다. 단지 집에 들인다는 것은 그와 어떤 개인적인 교제를 나눈다 이런 뜻이라기보다는 교회가 그런 사람들의 말씀을 차단하고 그런 영향력을 이제 처음부터 초기에 완전히 차단을 해야 한다, 그런 말씀이죠. 손님을 환대한다는 것은요, 당시에 고대 근동사회에서는 너무나 당연한 문화입니다. 손님은 신이 보낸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어떤 상황이라도 손님이 오면 그 손님을 극진히 대접하는 환대의 문화가 이 팔레스타인 문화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시대 정신이고 관습이고 전통이라 할지라도 그것이 이단이라면, 그것이 적그리스도로 판단이 된다면 과감하게 배격해야 한다, 그 말씀을 하는 것이죠. 두 번째는 뭡니까? 두 번째는 인사도 하지 말라는 거예요. 인사도 하지 말라. 왜 인사하면 안 되냐면 그것은 11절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에게 인사하는 자는 그 악한 일에 참여하는 자입니다. 그렇게 말합니다. 자, 그러니까 인사는 단순히 인사를 말하는 게 아니고 그와 교제하고 그가 말하는 이단 사상에 동조하는 일이 되기 때문에 인사도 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것은 1절 조금 더 수용하지 말라. 완전히 배제해라. 완전히 격리시켜라. 거리두기를 해라는 거예요. 허용과 방치는 악한 영향으로 돌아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나도 모르는 사이에 그와 어떤 그 접점을 두게 되면 그 작은 틈 사이로 악한 영향력이 흘러 들어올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가정교회 모임에 초청하고 받아들이는 것은 거짓을 분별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인간적으로는 인사도 하지 않는, 그래서 어떤 면에서는 무례해 보일지 모르지만 체면이라든지 아니면 주위 사람들의 시선보다 더 중요한 것은 진리를 사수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이단 사상, 또 적그리스도적인 그런 악한 영들에 대해서는 조금 더 허용하지 않는, 그리고 내 삶에 그것이 조금이라도 들어올 수 없도록 이렇게 철저하게 말씀으로 무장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12절 말씀에 보면 내가 너희에게 쓸 것이 많으나 종이와 먹으로 쓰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너희에게 가서 대면하여 말하려 하니 이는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13절 택하심을 받은 내 자매의 자녀들이 내게 문안하느니라 그렇게 말씀하죠. 자, 앞서서 적그리스도에게는 문도 열어주지 말고 인사도 하지 말라 그렇게 말씀을 했지만 성도들을 향해서는 어떻습니까? 문안의 인사를 나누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적그리스도 영에 대해서는 단호하게 대적하지만 성도들을 향해서는 열린 마음으로 그들과 인사하고 삶을 나누고 해야 할 것에 대해서 한 번 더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직접 보고 싶다는 거예요. 대면하여 말하고 싶다는 겁니다. 종이와 먹으로 쓰고 싶지 않다. 얼마나 만나고 싶어 하는지 알 수 있죠. 그리고 그 대면하는 것이 큰 기쁨이 될 것이다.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13절에는 내 자매의 자녀들이 내게 문안한다. 내 자매는 다른 교회들을 말하는 거죠. 다른 교회 성도들이 문안 인사를 전한다 하면서 다른 교회들의 안부 인사도 잊지 않고 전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마치 교회를 가족 구성원으로 묘사하죠. 너희의 다른 그 자매들이라고 하면서 다른 교회 구성원이라 할지라도 주님 안에서 하나고 주님 안에서 영적인 가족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얼마나 주님 안에서 우리가 친밀해지는지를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한이서는 인간적으로 굉장히 무례한 그리고 정이 없는 그런 걸 말하는 게 아닙니다. 주님 안에서는 같은 진리 안에 있는 사람들은요, 사실은 가족보다 더 가까운 거예요.
가족보다도, 피를 나눈 가족보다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가 하나가 된 영적 공동체는요, 누구보다 가깝고 친밀합니다. 그런 인간적인 관계 안에서 공동체를 이루며 나아가는 겁니다. 그러나 그런 따뜻한 사랑과 그 긍휼의 마음을 품고 서로 사랑할지라도 적그리스도에 대해서는 조금 더 허용하지 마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사랑해야 할 대상이 있는가 하면 진리로 대적해야 할 대상도 있다는 것입니다. 수용하고 포용해야 할 대상이 있는가 하면 배제하고 멀리해야 할 대상도 있는 것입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우리 인생은요, 거절할 줄 아는 인생이 되어야 됩니다. 거절해야 하는 것을 거절하지 못하면 인생이 복잡해진다는 거예요. 우리 인생에 받아들여서는 안 될 것이 있다는 겁니다. 조금이라도 허용해서는 안 될 것이 있다는 거예요. 이것은 마치 마약과 같습니다. 마약은요, 한 번이 없는 거예요. 한 번 접하면 여러분 끝을 보는 것이 마약입니다. 이단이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은 그 이단을 아예 만남조차 갖지 말라. 아예 허용하지 말라. 내 삶에 그것이 조금이라도 영향을 미치지 못하도록 철저하게 자기 자신을 스스로 삼가라, 조심해라. 이렇게 말씀하는 것이죠. 우리 인생을 파괴하는 악한 영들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멀어지게 하는 악한 배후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 가운데 그것이 계속해서 끊임없이 들어오려고 하고 우리 인생에 우리의 마음속을 비집고 들어오려고 하는 것이죠. 그때 우리는 분별할 줄 알아야 됩니다. 이것이, 이 만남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만남인지, 이 만남이 사단이 배후에서 조종하는 만남인지, 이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사역인지 아니면 이것이 마귀가 춤출 그런 일인지, 여러분, 우리는 모든 일과 사역과 만남과 관계에서 이것이 하나님의 뜻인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인지 분별할 수 있는 분별의 영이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 인생이 복잡해지지 않아요. 진리는 우리 인생을 단순하고 기쁘게 만들어요. 그러나 비진리, 이단은요, 우리 인생을 피곤하게 만들고 결국 파멸로 이끌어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사도 요한은 이러한 이단에 대해서는 말할 필요 없다. 말할 필요 없이 집안에 들이지도 말고 그의 말도 듣지 말고 인사도 하지 말라. 인간적인 정 때문에 조금 허용해주는 그런 차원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것은 생명과 직결되는 것이기 때문에 반드시 이것을 철저하게 자기 자신을 지키고 분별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는 것들을 거절할 줄 아는 하나님의 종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거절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들은 내 삶에 수용하고 마음을 열고 사랑으로 섬기며 아름다운 교제와 관계를 맺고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온전한 상을 받기까지, 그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천국의 상급, 영원한 상급을 우리가 받기까지 우리가 이 땅을 말씀 안에, 진리 안에, 주님과의 올바른 관계 안에 우리가 거하며 이 땅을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 안에 바로 거하는 신실한 하나님의 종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늘 주님과 동행하며 우리를 속이고 미혹하는 모든 악한 영들에 대해서는 단호하게 대처하며 접촉하지 말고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 안에만 온전히 거하는 하나님의 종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아침에 간구하며 기도하는 모든 제목들 들어 응답하여 주시며 우리 삶에 막혀진 문제들이 열려지는 형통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